동물보호단체가 프랑스 패션 브랜드가 악어를 잔인하게 도살해 명품 가방을 만드는 행위를 중단하고 인도적인 경영을 할 것을 촉구했다. 이 단체는 향후 국내에서 시장을 넓힐 것으로 판단해 직접 매장 앞에서 시위를 열었다. 한국동물보호연합은 지난달 삼십 일 매장 앞에서 악어 학살 중단을 촉구하는 시위 및 기자회견을 열었다. 이 단체는 백을 만들기 위해 벌어지는 잔인한 악어 도살 과정을 상세히 설명했다. 한국동물보호연합은 핸드백을 만들기 위해서는 악어 세 마리에서 네 마리의 가죽이 사용되며 재킷에는 악어 여섯 마리의 가죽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. 아울러 이렇게 생산되는 고가의 명품 가방 원가는 백만 원대에 불과하다는 외신의 지적도 전했다. 월스트리트저널은 지난 유월 약 천오백이십육만 원에 팔리는 백의 원가는 약 백삼십사만 원에 불과하다고 보도한 바 있다. 한국동물보호단체는 인간들은 악어를 패션이라는 미명하에 마치 무생물 다루듯 취급하고 있다면서 야생동물들이 말 그대로 야생에서 자유롭게 자연이 의도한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촉구하며 악어 학살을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한다고 밝혔다.